브루클린 브릿지는 맨해튼과 브루클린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로 뉴욕의 아름다운 스카이라인을 감상하며 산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날 아침부터 흐렸던 하늘은 아쉬워하는 제 마음을 알았는지 오후가 되자 파란 하늘과 노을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주홍빛 노을로 물든 강을 바라보니 하루 종일 쌓였던 피로가 사라지는 듯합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함께 보고 걸으며 나중에 커서도 추억할 엄마 아빠와의 행복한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엄마 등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날이 얼마나 남았을지 모르겠네요. 아이들 손잡고 브루클린 브릿지를 걸어본 것이 소중한 기억으로 남습니다.
이거 봐봐. 비둘기들. 보자. 비둘기 봐봐, 얘들아.
비둘기들이 먹는 모습을 보니 배가 고픕니다. 뉴욕에 왔으니 쉑쉑버거를 먹어줍니다. 쉑쉑버거 두 개와 치킨 샌드위치 하나를 주문하고 브루클린 다리가 보이는 창가에 앉습니다. 붐비는 시간이 아니어서 그런지 bridge view를 즐기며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기에 좋았습니다. 배도 두둑히 불렀겠다. 아이들과 공원에서 산책을 즐깁니다. 귀여운 갈매기 뒤로 맨해튼 브릿지가 보입니다. 덤보 사진을 찍으러 가는 길에 보이는 타임아웃 마켓이 멋스럽습니다.
붉은 벽돌 건물과 맨해튼 브릿지를 배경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우리 가족의 모습을 남깁니다. 한겨울에 빨갛게 열린 나무 열매가 예쁘네요. 추위로 지칠만도 한데 아이들이 잘 따라와줘서 기특합니다. 나무 기둥 위에 쉬어가는 갈매기를 구경하기도 하고 강 너머 아름답게 펼쳐진 월스트리트의 빌딩 숲을 쳐다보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브루클린 브릿지와 맨해튼 브릿지 사이 강변을 산책하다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회전 목마를 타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언젠가 따뜻한 날 브루클린을 다시 산책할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